Where are you going? Where are you going?
엄마,
어. <laughs> 이거 원래 못 나가, 못 나가게 막았잖아. 우리 절로 돌아서 가야 돼, 로아야. 로아, 이거 내년에 로아 다닐 학교 어때? 괜찮아? 재밌을 것 같아, 너무. 왜 안 좋아? 이렇게 큰데 놀 데도 많고 운동장도 많고. Let's go, we go there. 로아야. 디키 만나러 가자.
여기, 엄마 여기가.
거기야? 로아가 거기 맞나 체크해줄래? 아, 우와. 학교 정말 크다, 로아야, 여기. 어? 어디였지? 로아 잘 찾아봐. 엄마 생각 여긴 것 같아. 어, 맞다. Here. 들어가. <laughs> 찾았다. 그랬어?